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지금은 생방송으로 보내드리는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글로벌 경제의 신호등이자 알람시계인 월스트리트의 주요 이슈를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합니다. 그럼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오늘은 대신증권 자산리서치부의 문남중 수석 연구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침 새벽에 보니까 월가가 마치 인플레 한방 맞은 날 뭐 이런 분위기던데요.
아, 네.
예, 아, 먼저 그 밤새 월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예, 좀 알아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십일일 새벽에 끝난 월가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영 점 육육 퍼센트 떨어진 삼만 육천칠십구 점 구사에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한 사천육백사십육 점 칠일을 기록했습니다. 나스닥은 일 점 육육 퍼센트 내린 만 오천육백이십이 점 칠일에 마감했습니다. 이날 노동부는 미국의 시월 소비자 물가가 아, 전년보다 육 점 이 퍼센트 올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이후 삼십일 년 만에 가장 높은 것입니다. 자, 오늘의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로는 첫 번째, 몰려온 인플레 먹구름. 두 번째, 금리 인상 앞당기나. 세 번째, 성공적인 리비안 데뷔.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이슈를 가지고 우리 문남중 수석과 함께 하나하나 이슈를 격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몰려온 인플레 먹구름. 이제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아, 시월 소비자 물가가 육 퍼센트대를 딱 보여줬어요.
네.
이게 어, 삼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보이는 육 퍼센트대입니다. 그동안 오 퍼센트까지는 지금 많이 보여줬고, 어, 올해 들어서도 오월 이후에 지금 오 개월 연속 오 퍼센트대 물가를 보여줬죠.
아, 네.
근데 육자를 딱 보여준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상당히 월가가 깜짝 놀랐는데, 음, 어떻게 좀 보세요? 이 물가 계속 갈 것 같아요? 미국 물가?
어, 사실 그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칠월과 팔월 수준을 놓고 본다고 하면 오 점 삼에서 오 점 사, 예, 전년 동월 대비 어, 수치가 그 정도 수준이었기 때문에 아, 물가가 올해 사 분기 정점을 지날 수 있다는 게 어느 정도 견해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음, 네. 음. 예.
근데 지금 시월 소비자 물가가 오 퍼센트대가 아닌 육 퍼센트대로 나왔기 때문에 이 물가가 올해 사 분기 정점을 지날 수 있다는 의견들이 이제는 조금 사그라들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네. 음. 네.
아, 최근에 이제 증권사에서 내년도 전망을 많이 하면서 좀 변수로도 놓고 보고 있는 게 이 물가 그리고 공급망 변목 현상 같은 것들을 많이 언급을 하고 있는데, 시장에 대한 어떤 방향성을 놓고 봤을 때 일단 내년 일 분기 정도면 그래도 물가가 해소되는 게 주류였는데 이게 역-, 약간 시차가 좀 미뤄질 가능성도 있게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근데 이게 지금 이례적으로 나온 수치이기 때문에 일단 십일월 달 소비자 물가 수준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정확하게 이 물가의 정점 수준을 좀 가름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음. 음. 음.
어, 우선적으로는 이 박사님이 얘기해 주셨지만 물가가 어떻게 보면 아, 최근 미국 증시를 한방 아, 하락으로 이렇게 아, 영향을 준 하나의 트리거가 됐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최근에
그동안 사실 월가 증시에서 인플레는 그다지 이렇게 이슈가 되진 않았어요. 근데 아, 이날 이제 어제 뭐 오늘 새벽 해가지고 상당히 좀 큰 이슈가 됐습니다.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미국 증시가 구월 달 그리고 시월 중순 이전까지 증시 보릿고개에 진입을 했다가 이제 정책 불확실성 하나 그리고 삼 분기 기업들의 실적이 예상치보다 잘 나오면서 최근에 단기간 좀 미국 증시가 많이 급등한 상황이었는데 아마 이제 시월 소비자 물가가 예상치보다 좀 잘 높게 나온 게, 어, 시장이 좀 하락하는데 단기 영향을 좀 줄 가능성이 있다고는 보고는 있지만 일단 이번 달 상반월 전까지는 사실 물가 이외에도 아, 인프라 투자 법안이 물리적은 통과됐지만 휴먼 인프라 투자 법안이 아, 빠르면 상반월 좀 통과될 가능성도 남아있는 부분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아, 지투 간의 정상들이 화상을 통해서 어, 회담을 또 갖는다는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물가가 증시에 미치는 이 파장이 계속 영향을 줄 가능성보다는 일단 이번 주 어떻게 보면 그동안 단기 급등한 미국 증시에 좀 하락 압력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했다라는 의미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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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물가를 좀 분석을 해보면 아, 결국 에너지 가격이 많이 오른 부분들, 그리고 최근에 아, 자동차 파, 네, 네, 그리고 자동차 반도체 수요가 여전히 많다 보니까 공급이 잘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이 중고차 가격 상승에 영향을 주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소비자 물가의 한 삼분의 일 이상 차지하고 있는 아, 또 이 주택 가격들과 관련된 부분들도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시월 소비자 물가가 예상치보다 많이 올라간 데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요. 보니까 예, 에너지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예. 음. 네. 음. 네. 음. 음.
근데 그 근본적인 원인들을 놓고 온다고 하면 결국에는 공급망 변명 현상이 아, 지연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실 반도체 산업 등과 같은 투자 부진이 있었고요. 그리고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서 생산 차질이 있었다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물류 지연까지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 공급망 변명 현상이 예상보다는 좀 길어지고 있다는 것들이 최근 물가를 높이는 요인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델타 변이 확산으로 인해서 동아시아 지역의 생산 차질이 상당히 컸기 때문에 결국 공급망 교란을 더욱 심화시킨 부분들이 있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결국 이 공급망 교란 문제가 해결되려고 하면 아, 두 가지 정도가 좀 해결되어야 된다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줄어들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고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그 비대면 산업이 기화되면서 아이 반도체 수요가 상당히 많이 커졌습니다.
음. 음.
아, 공급보다. 그러다 보니까 아, 지금 현재의 상황들이 나타났는데 다행히도 올해 이 분기 이후부터는 이 반고, 반도체 공급이 수요를 좀 상회하고 있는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고 실제적으로 이제 하반기 들어서 반도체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공급 가격과 관련된 우려들도 좀 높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내년 상반기 정도 되면 이 공급망 변명 현상과 관련된 우려들이 좀 낮아질 여지가 있어서 지금 현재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물가 수준보다는 좀 내려갈 여지는 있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는 지금 물가를 전망을 할 때 이 기저효과를 좀 많이 염두에 두고 좀 보, 보고는 있는데요.
음.
일단 지난해 사 분기 물가 수준이 지난해 삼 분기 증가율보다는 좀 낮은 부분들, 이거를 올해로 이제 반영을 해보면 올해 삼 분기에서 사 분기로 넘어가는 시점에서 물가 자체는 어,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여지는 없다는 것들을 좀 염두에 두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일단 이런 부분들이 결국 물가가 사 분기 때 정점을 지났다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내년 일 분기 그래도 좀 물가 우려가 완화될 수 있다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거는 크게 변함이 없는데, 일단 물가 수준이 오에서 육으로 올라온 부분들, 그리고 이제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기업들이 이 가격 증가를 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최근에 삼 분기 실적이 발표되는 걸 보면 어, 초기에는 어, 전년 동월 대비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육 퍼센트 수준이었지만 지금 현재는 삼십칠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
네. <clears throat> 음. 음. 거의 뭐 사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예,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업 실적을 놓고 본다고 하면 사실 이 물가가 기업들의 이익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보긴 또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 이것도 앞으로 좀 물가가 계속 올라가기보다는 그래도 낮아질 수 있다고 좀 볼 수 있는 견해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그래도 기본적인 이제 시나리오는 물가의 부담이 그래도 사 분기 때를 정점으로 해서 일시적으로 좀 지나갈 수 있다, 그렇게 전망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clears throat> 음, 관련해서 이제 그 실적 발표할 때 기업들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좀 보니까 맥도날드 같은 데는 이제 그 최고 재무, 재무 책임자 케빈 오잔이 얘기한 게 과거와 비교해서 가격 인상에 대한 저항감이 크지 않다. 그러니까 물가를 아, 저기 가격을 더 올릴 수 있었다 쉽게. 그래서 실제 맥도날드는 한 육 퍼센트 가까이 메뉴 가격 올렸다고 해요. 또 멕시칸 푸드 체인인 치폴레 여기서도 존 하텅이라고 최고 재미, 재무 책임자가 이제 컨퍼런스 콜하면서 아, 이 지금 자기들 마진에는 인플레 영향이, 예, 인플레 압력을 크게 이제 신경을 쓰지 않고 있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이걸 무마할 능력이 있다. 아, 뭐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소비자들의 좀, 좀 전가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비용 상승 이런 것들을 어, 뭐 이런 얘기들을 하니까 어, 기업들 쪽에서는 어, 물가가 그러니까 올라가지고 이제 원료 가격들이 올라서 부담이, 어, 실적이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일부 기업들은 또 그 소비자 가격을 올려가지고 또 전가할 수도 있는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그리고 또 보니까 아, 이 물가에 대한 전망도 좀 더 찾아보니까 이 말씀하실 때는 지금 이제 좀 일시적일 수도 있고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하셨는데 이제 웰스파고에서는 내년 일 분기까지 한 육 퍼센트 계속 갈 것이다.
네네.
아, 뭐 이런 전망을 내놓기도 했고요. 또 모하메드 엘 에리언 그 알리안츠 수석 고문은 또 지금 자꾸 물가 상승을 일시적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말하면서 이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뭐 이렇게 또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으니까 지금 의견들이 분분하니까 이런 것들을 잘 아, 지켜보면서 어, 앞으로 좀 투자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몰려온 인플레 먹구름 얘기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아, 금리 얘기인데요. 이 금리 인상 앞당기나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물가 상승, 소비자 물가 상승 수치가 육 퍼센트대로 나오니까 이거 미 연준이 물가 잡으려고 어, 금리 인상 좀 빨리 하는 거 아니야? 아, 뭐 이런 전망이 이제 또 나오기 시작해요. 벌써. 그래서 실제 이제 시장에서 시장 금, 저 금리가 뛰었습니다. 아, 십 년 만기 국채 금리 보니까 아, 하루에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뛰었어요. 그래서 아, 연 일 점 사육 퍼센트에서 연 일 점 오육 퍼센트로 어, 올랐고, 또 시장 금리만 뛴 게 아니라 그 시장 금리를 가지고 그 연준의 이제 그 금리 인상 확률을 내는 이제 시-, 시카고 상품 거래소의 FedWatch Tool이라고 있는데 이걸 보니까 또 칠월에 금리 인상 확률이 아, 칠십오 점 일 퍼센트 해가지고 바로 전날에는 육십일 점 사 퍼센트였는데 확 뛰었어요. 또 십이월 달에, 아, 십이월까지 한 세 번 금리 인상 확률을 봤더니 오십 점 구 퍼센트 해서 그 전날에 이십팔 점 구 퍼센트 확 뛰었어요. 그러니까, 아, 월가에서, 아, 연준이, 어, 물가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아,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보세요?
어, 사실 이제 연준의 통화정책 정상화 수순을 놓고 본다고 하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테이퍼링이 시행되는 부분들이 이제 공시가 됐고 실질적으로 십일월 중순 이후부터는 어, 시행이 될 겁니다. 이 테이퍼링 시점을 결정하는 데는 사실 고용지표 영향력이 상당히 컸다고 봅니다.
음, 네.
아, 구월 어, 고용부터 해석을 해놓고 본다고 하면 일손 부족, 어, 그리고 이제 임금 상승, 어, 이게 또 물가 상승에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통화 긴축을 좀 자극했던 상황이고요. 최근에 발표된 뭐 시월 고용 지표를 놓고 본다고 해도 어, 예상치를 최근 좀 상회하고 있는 흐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테이퍼링 공식화와 함께 지금 현재 시행이 됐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시월에 오십삼만 천 명 이렇게 나와서 예상 사십오만 명보다 훨씬 많이 나왔죠.
네네 네.
예.
어, 그런데 이제 금리 인상의 시점을 가늠한다고 하면 사실 고용지표 영향력보다는 물가지표 영향력이 좀 커질 수 있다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만약에 이제 그 지금 발표된, 어, 소비자 물가의 그 수준 자체가 연속적으로 나오게 된다고 하면, 어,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는 금리 인상의 시점 자체는 좀 빨라질 수 있다는 생각은 좀 갖고 있습니다.
음. 음.
다만 이제 이 연속성을 갖는지 여부는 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확답을 좀 드리지 못하는 부분들은 있는데, 일단 지금 테이퍼링이 시행되게 되면, 어, 이천십사 년도처럼 국채 백억 달러 그리고 엠비에스 오십억, 오십억 달러로 해서 매달, 어, 진행을 하게 되면, 어, 내년 유월 정도면 이제 테이퍼링이 종료가 되는 시점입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장에서는 향후, 어, 금리 인상을 언제 시작할지에 대해서 많이 관심이 높아질 거로 좀 보고 있는데요.
음.
어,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천십사 년도부터 처럼 이제 테이퍼링이 끝나게 되면 일정한 시차를 두고, 어, 금리 인상에 나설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견해들도 있고, 그렇죠.
네. 그 당신 한, 한 일 년 정도 어, 있다가 금리를 올렸죠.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인상을 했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이제 한쪽에서는, 어, 바로 진행이 될 수 있다 이런 의견들도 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저는 후자 쪽에 좀 의견을 좀 두고 싶은데요.
음.
이천십사 년도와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의 흐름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그 원인이 발생했던 자체가 좀 다르기 때문에 투자 환경이 그때를 놓고 봤을 때 지금과 동일하게 놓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저는 사실 이 금융 위기와 이 코로나십구를 비교했을 때 학습 효과로 인해서 이제 예로 들자면 유동성을 놓고 본다고 해도 세 배 이상, 아, 금융위기 대비 이제 시장에다가 공급을 했기 때문에 사실 경제 회복이 뭐 유동성을 많이 풀었다고 해서 그게 단축되는 어떤 속도에 대해서 상대적인 비교는 하긴 어렵지만 가늠을 하게 된다고 하면 금융위기보다는 확실하게 경기가 빠르게 회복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크게 뭐 인정을 안 하실 분들은 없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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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지금 현재 물가 고용지표를 놓고 본다고 하면 내년 상반기 때는 이천십구 년도 그러니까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기 이전 수준까지는 대부분 좀 올라올 여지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연준 입장에서는 테이퍼링이 종료됨과 동시에 그 다음 달 칠월부터 금리 인상을 시행할 가능성도 일정 부분은 있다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음. 음. 그래서 월가에서 금리 인상 확률 이렇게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칠월부터 이렇게.
네네.
예.
예. 그래서 어, 일단 뭐 의견이 각기 다르긴 하지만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테이퍼링이 종료되게 되면 바로 금리 인상 시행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는 아, 미국의 경기 순환을 좀 살펴봐야 된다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 코로나십구 충격으로 인해서 아, 미국의 경기 저점이 형성됐던 거는 이천이십 년 사월 정도였고요.
음.
아, 경기 회복에 들어갔던 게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그리고 올해 이월 달까지 해서 경기 회복이 끝났습니다.
네. 음.
그리고 올해 삼월 이후부터 이제 경기 호황에 진입을 한 상황인데, 어, 과거 어, 이 차 오일 쇼크, 그리고 이제 저축 대부조합 사태, 그리고 닷컴 버블, 금융위기 이 네 가지 과거 글로벌 위기를 놓고 어, 분석을 해보면 경기 호황에 진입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오 년 육 개월 정도 지속이 됩니다.
네. 음.
이거를 현 시점에 적용을 해보면 이천이십육 년 구월까지는 이 미국이 경기 호황에 에, 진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로 이제 귀결될 수 있는데, 경기 호황을 말씀드렸던 이유는 결국 연준이 금리 인상을 시작하게 되면 금리 인상을 좀 빠른 속도로 해야 되는 국면이 도래가 할 겁니다.
네. 음. 예.
근데 그 국면이 결국에는 미국의 경기가 상당히 좋을 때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미국의 경기 순환 시계열을 놓고 봤을 때는 이천이십삼 년이 경기가 가장 좋은 시점이기 때문에 그때 어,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금리를 가장 빠른 속도로 올려야 되는 시점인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주기를 맞추려고 하면 내년 어, 하반기 때 금리를 일단 올려야 되고요.
음. 네.
만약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서 한 두 차례 정도 올려, 올리는 수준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도 미국 경기 가장 하랑일 때 경기를, 어, 금리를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올려야 되는 수준을 염두에 두는 거를 놓고 봤을 때는 어, 시장이 지금 현재 생각하는 것보다 이르게 금리 인상을 좀 시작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연결할 수 있는 부분들까지 좀 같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실제 그러면 이제 연준 어, 인사들은 어떻게 금리 인상에 좀 음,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지 살펴보면 이제 메리 데일리라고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이날 이제 블룸버그 티비에 출연해서 또 얘기를 했어요. 인플레 자체에 대해서는 눈이 튀어나올 정도 eye popping이라고 딱 얘기를 하면서도 아직 이제 돈줄 죄는 그런 정책으로 어, 바꿀지 어, 판단하기에는 아직 이른 시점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 데일리 총재는 이제 어, 경기 회복을 위해서 돈을 풀어야 된다는 이제 소위 비둘기파의 대표적인 인물이고요. 아, 그래서 지금 이 나온 수치 가지고 그 뭐 금리 인상 얘기를 하거나 뭐 테이퍼링 빨리 해야 된다, 더 속도를 빨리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할 때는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어요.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매파, 이제 인플레 잡기 위해서 돈줄 빨리 줘야, 줘야 된다, 아, 이런 쪽이 있잖아요. 이쪽에서는 이제 대표적인 게 지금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인데 이분은 계속해서 테이퍼링도 더 빨리 해야 되고 그다음에 내년에 금리를 두 번 올려야 된다, 아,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준 내에서도 약간 현재로서는 의견이 좀 갈려 있는 것으로 이렇게 예, 보입니다.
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예, 이슈 금리 인상 앞당기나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 이슈는 이제 성공적인 리비안 데뷔인데요. 어, 리비안 그러면 지난주에도 저희가 좀 다루긴 했는데 이 투자자들이 제이의 테슬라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상당히 어, 관심이 많은 이제 어, 미국의 전기차 스타트업입니다. 사실 아직 어, 뭐 매출도 적고 어, 뭐 손해 손실을 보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제 상장을 에, 십 일 날 했죠. 그런, 그런데 이제 상당히 성공적으로 상장을 했다. 아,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아, 이 규모 자체는 지금 그 올해 어, 아이피오, 미국 아이피오 시장에서 가장 큰 규모고 또 이천십사 년도에 있었던 알리바바 상장 이후로 또 따지면 가장 큰 규모 해서 칠 년 만에 가장 큰 규모라니까 상당히 화제가 되는 이제 어, 회사입니다. 근데 재밌는 건 지금 어, 인플레 우려로 지금 삼 대 지수가 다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리비안은 엄청나게 이제 상승하면서 어, 데뷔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재밌어서 아, 들고 나왔습니다. 일단 그 시초가가 이제 주당 백육 점 칠오 달러 해가지고 상장 저기 거래 시작하자마자 시가총액이 구백십억 달러가 됐어요.
네.
어, 그러니까 이 지금 전통적인 미국 자동차 업체 포드가 한 칠백칠십억 달러, 지엠이 팔백칠십억 달러인데 여기를 그냥 단번에 넘어선 겁니다. 어, 아기가 저기 태어나자마자 어른처럼 <laughs> 보이는 어, 이런 모습이죠. 그리고 이날 이제 주가가 이십구 점 일 퍼센트 폭등해가지고 결국 시가총액 구백팔십칠억 달러로 마감했어요. 그리고 장중한 때는 천억 달러, 그러니까 백조 원 더 넘는, 음, 아, 백조 원 넘는 그런 규모로 어, 주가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그, 어, 좀 전기차 업체 이쪽은 어떻게 좀 보십니까? 예.
어, 제가 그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미국 정부가 가장 우선적으로 했던 게 이 디지털 경제를 어, 우선시하는 정책들을 많이 펼치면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마갓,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를 제외하고 나머지 기업들이 성장하면서 아, 미국의 잠재 성장률을 많이 끌어올린 대표적인 혁신 기업들입니다.
음. 음. 네. 네. 음.
어, 코로나십구 이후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이제 미국의 어떤 경기 확장 국면에서 사실 어, 차세대 산업이라고 일컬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은 어, 전기차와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정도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네.
결국 그 세 가지 안에 지금 전기차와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뭐 이제 막, 어, 증시에 상장돼서 주가의 어떤 첫걸음을 뛰긴 했는데 앞으로 좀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여지는 분명히 있다.
음. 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아마 리비안 같은 경우 이제 주목받는 이유가 이 테슬라와 좀 다른 사, 차종 때문에 그럴 겁니다.
네. 음.
테슬라는 이제 승용차를 기반으로 해서 지금 현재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리비안은 아, 이제 픽업 트럭을 우선적으로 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예. 음. 음.
사실 이천이십 년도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판매됐던 차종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픽업이 아, 가장 판매량이 많이 높았습니다.
음.
그 정도로 자동차 업체 입장에서는 수익도 많이 나는 차종이기 때문에 이 리비안이 지금 현재는 규모는 작지만 이 픽업 트럭이 전기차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아마 수요가 많이 아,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서 어떻게 보면 테슬라처럼 빠른 시간 내에 어, 실적이 좋아질 여지가 있는 기업으로 좀 보고 있고요.
네. 음. 음.
지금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대주주들이 어, 어떻게 보면 아마존과 포드입니다.
네.
아, 사실 이 포드 시가총액이 칠백칠십억 달러 정도 되는데 상장과 동시에 지금 시가총액이 구백십억 달러를 상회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대주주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어버린 상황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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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이렇게 좀 시장에 좀 주목을 받은 부분들이 있는데, 결국 제가 대주주를 언급해드리는 이유가 이 지분 얘기뿐만이 아니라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도에 어떻게 보면 물류를 전용으로 한 전기밴 어, 차종을 십만 대 정도 계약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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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이천삼십 년도까지 이제 어, 출시를 완료할 거를 좀 계획을 하고 있는데, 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일만 대 정도는 좀 아마존에게 어, 전기 밴을 인도할 걸로 좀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네. 그 뭐 수요가 확실하네요. 그러니까 수요처가, 예, 리비안의 수요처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빠른 시간 내에 우리가 보통 투자를 할 때 보고 있는 매출액이나 이런 순이익 부분에서 어, 빨리 어, 흑자로 좀 이렇게 전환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부분들이 좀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실제적으로 뭐 일리노이드 주에 지금 연산 십오만 대 규모의 생산 공장도 가지고 있는 것들을 놓고 본다고 하면 어, 실체가 있는 어, 전기차 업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어, 좀 루시드, 최근에 좀 각광받고 있는 전기차 업체 루시드와 더불어서 어떻게 보면 삼 대 삼각구도를 형성하면서 앞으로 시장 내에서는 좀 관심 있게 좀 봐야 되는 기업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우리가 테슬라만 좀 전기차 업체 그러면 미국에서 음, 신경을 썼는데 그거 말고도 지금 리비안 그리고 루시드 이런 또 경쟁 업체들이 쭉 등장하고 있으니까 또 보면 이제 전기차 산업이 지금 미국에서 엄청나게 이제 성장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쪽에서 이제 주-, 메이저 플레이어가 누가 되는지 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재밌는 건 이제 테슬라는 아, 전날 뭐 십이 퍼센트나 폭락했었는데 <laughs> 오늘은 좀, 아, 사 점 삼 퍼센트 올라, 올라가지고 좀 회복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테슬라 투자하신 한국 투자자분들 오늘 조금 안도하실 것 같은데 테슬라 가지고 지금 계속 말이 많아요.
네네.
그 머스크가 이 현금 마련하기 위해서 좀 지분 판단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것도 어떻게 되는지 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세 번째 이슈, 성공적인 리비안 데뷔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 소비자 물가가 삼십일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보이면서 월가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했습니다. 인플레 우려를 그동안 너무 등한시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용 상승을 가격에 전가할 수 있는 기업들은 인플레 속에서도 실적이 타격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플레 영향 속에서 옥석을 가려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인플레를 잠재우기 위해 미 연준이 더 강하게 움직일지 주목됩니다. 일단 월가는 내년에 금리 인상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고 내다봅니다. 다만 미 연준은 물가, 물가뿐 아니라 고용도 보는 만큼 고용지표의 추이를 잘 점검해 봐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올해 미국 기업 공개 시장의 가장 큰 대회인 전기차 업체 리비안이 데뷔에 성공했습니다. 월가 삼 대 지수가 하락하는 와중에도 상장 첫날 주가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것입니다. 미국 전기차 시장의 움직임에도 관심을 둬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물가가 가지고 온 이제 증시 영향은 좀 일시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이번 달, 아, 중순 이후에 좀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이 테이퍼링이 실제로 시행된다는 겁니다. 아, 테이퍼링이 실제 시행되게 되면 과거 이천십사 년도 일월 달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 달 아마 중순이 넘어가게 되면, 어, 사실은 이제 시장의 일시적인 좀 충격은 좀 견디는 시간들이 좀 필요할 걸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번 달 중순 이후부터는 좀 지금의 어떤 이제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보다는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을 좀 지키는 쪽으로 좀, 어, 노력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시장의 리스크를 주의해서 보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아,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생생한 경제 이슈 그리고 격이 다른 분석으로 함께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알림 설정까지 해두셔서 성공 투자의 나침반이 되어드릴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내일 이 시간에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대신증권 자산리서치부의 문남중 수석연구위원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